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다이어트 중이신 건지 살이 정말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저번 달 영상보다.
아, 네, 네, 네. 이제 나이가, 나이가 많아지니까 소화가 안 돼요.
<laughs> 네. 많이 못 드시나요?
예, 제, 예, 예전에는 뭐 치킨 뭐 두 마리, 뭐 라면 한 세 개 정도는 혼자 막 거뜬했는데 지금은 뭐 하나만 먹어도 막 부대끼고 막 이래서 확실히 이게 나이가 많아지니까 먼저 나이를 많이 드신 분들의 조언이 여지없이 맞아 떨어집니다.
예전만큼? <laughs> 네네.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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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화 기능이 약간 좀 <laughs>
예, 소화가 안 돼요. 예, 그래서 많이 움직이고 뭐 운동 뭐 비슷한 거 스트레칭 뭐 이런 것들을 해도 그렇게 막 효과적으로 막 눈에 띄게 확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네. 아, 세월이 너무 야속하네요.
예. 네.
<laughs> 우리 오늘은 토끼띠 여러분들의 유월 달에 좀 좋은 일이 있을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네. 네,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유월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네.
뜻 먹고 마음 먹은 대로 모든 상황들이 내 뜻대로 이루어진다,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네. <gasps> 오. 네.
요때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제 누군가의 부탁, 아, 힘드니까 뭐 도와달라, 또는 뭐 하여튼 주변에서 들어오는 금전적인 도움의 요청은 다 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아.
나도 힘들다, 나도 없다, 나도 입에 풀칠하고 있다, 이런, 어, 핑계거리는 많잖아요.
네네. 네. 그럼요.
예, 그리고 동정심, 뭐 이타심, 이런 것들은 토끼띠 분들은 유월 달에는 독이니까요.
네. 네. 음.
예, 요 부분만 참고하셔서 넘어가시면 건강적인 부분이든 뭐 건, 뭐 그 대인관계든 걱정하실 거는 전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네. 왜 그 사람이 좀 잘 될 때 그런 걸림돌들이 있을까요?
네. 여지 없어요. 어, 속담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사촌이 땅을 사도 그 시샘과 질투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을 빗대서 이제 속담으로 남아있는 거잖아요.
배가 아픈. 네네.
그러니까, 어, 대한민국 사람이라고만 하기에는 좀 그렇죠. 뭐 전체적인데 사람이면 누군가를 위해서 진심으로 일심을 다해서 백 퍼센트 축하해주는 사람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네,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아무튼 토끼띠 여러분들이 금전에 대한 부탁을 받을 유월이잖아요.
네, 무조건 거절하셔라.
네. 아, 못 돌려받을까요?
돌려받을 수 없고요.
네.
그걸 빌려줌으로 해서 내 지갑이 열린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내, 내가 닫고 있던 내, 어, 뭐 통장이 됐든 지갑이 됐든 닫고 있던 걸 그런 뭐 동정심이라든지 걱정거리라든지 또는 가족 또는 굉장히 귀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지갑을 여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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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한번 여시면 이제 줄줄줄줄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무슨 상황이 벌어지든 줄줄줄줄 새요. 이거를 닫으려고 본인이 아무리 애를 써도 여지없이 누군가 와서 땡겨가지고 다 엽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안 여시는 게, 안 여시는 게 토끼띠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아. 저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돈을 빌려주면 내 운도 그 사람한테 넘어간다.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 운, 운이 넘어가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여러 가지 이제 에너지들의 이런 작용들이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운은 넘어가지 않습니다.
네. 아, 네.
대신에 이제 빗대서 얘기를 하는 거고, 토끼띠신 분들은 어찌됐든 유월달은 지갑은 무조건 닫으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좀 많이 오버해서 커피 쏘는 거, 누구한테 뭐 치킨 사주는 거, 식사 대접하는 거, 요것도 네, 하지 말으셔야 되는, 조금 오버해서 얘기를 하자면.
네. 아, 맞아요. 네네네. 네. 조금 닫는. 네. 어, 네네.
네, 그리고 뭐 저녁을 먹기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뭐 외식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좀 받으셔야 되는 상황.
네네. 네.
그만큼의 에너지를 쓰셔야 내가 그동안에 지켰던 이 소중한 금전이라는 것을 지킬 수가 있다.
네.
유월 달에.
아, 네.
그렇지 않으면 아마 뺏기실 거예요.
음, 소비가 중요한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께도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찌됐든 제 영상을 보시는 토끼띠신 분들은 조언으로 받으시고요. 잘 인지하셨다가 아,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무난하게 넘어가는 유월달 되시기를 멀리서나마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법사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